지금부터는요, 이명박 이야기인데요. 보도를 보니까요, 재밌는 게 나와서 다스 본사 압수수색했잖아요, 이번에. 그런데 경주 본사를 압수수색하는데 컨테이너에다가 그에다가 서류를 뭉치를 모아놓고요.
맨 구석에, 예.
다 알고 들어간 거예요, 지금 검찰이. 근데 보니까 거기서 나온 자료랄까 이런 것 중에 외국의 다스를 홍보하는 그 책자에 이명박이 버젓이 이렇게 소개가 돼 있더라는 뭐 그런 이야기예요. 그 회장 사무실의 팻말을 대기실로 바꿔놓고
그 지난번에 국정원도 이런 똑같은 스타일로 뭐 안 했어요?
가짜 사무실이 있었죠.
그때 국정원 여직원 감금 사건 조사할 때 이제 간판을 달리하고 허위 위장 사무실을 만들어서 검찰의 수사를 방해했다는지 이건데 그 방법을 그대로 썼네요.
그러니까 댓글 사건 지금 그랬다는 그러니까 참 이게
이게 먼저일 수 있어요. 이 위장 사무실 만들어 놓은 게 먼저고 그거를 벤치마킹한 게 검찰이네요.
뭐가요?
MB가 원세훈한테 야 이런 방법 있다 야 <laughs> 그렇게 그거 좋네요 이러고 지들끼리 그랬을 가능성이 있지.
그러니까 <laughs> MB가 원조네요.
그러니까 2012년에 그 내곡동 관련한 특검할 때 바로 이 방식으로 피했대요.
그럴 가능성이 있지.
그러니까 2012년도 이게 먼저잖아요. 그리고 국정원 여직원 감금 사건으로 위장 사무실 쓴 건 2013년도니까 그 2007년도에 이미 MB가 이제 BBK가 주어가 없다라고 해서 나경원 대변인의 당시 가장 유명한 일화 중에 하나가 주어가 없으니까 BBK는 MBK 아니다라고 얘기했던 건데.
그러니까 이게 참 제 발등을 찍는 얘기를 제가 또 해야 되는데 오늘은 이해찬 총리께서 원세훈을 살려냈다는 얘기 들으니까 조금 마음은 푸근해지긴 하는데 하여간 황당한 일을 하는 거예요. 지금 이걸 이렇게 무슨 가짜 사무실 만들어서 피하고 이런 것도 그렇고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죠. 그 선거법 그거 했을 때 범인 도피 이런 거 한국 이 그런 사회 그런 일종의 범죄사에 참 드문 일이라 그러니까 <laughs> 아 정말 발등 정말 찍고 싶네.
김유찬, 네. 사례가 없다. 이길 수 없는 후보랑 싸운 거예요.
그렇지. 아까 원세훈 말씀하실 때 생각났던 단어 문장이 있는데 원세훈 같은 스타일은 악마의 손을 타면 악마보다 훨씬 더 진화한 형태로 발전합니다. 두 사람을 이렇게 같이 비교해 보고 있으면요, 정말 닮았어요. 느낌적 느낌이. 약간 냉혈한 뱀 이런 느낌 좀 보이거든요.
뱀띠예요, MB가.
네. 그런가요?
저도 뱀띠고요.
<laughs> 참 맥락 없어 진짜.
<laughs> 근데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를 들면 이제 이명박 박근혜 정부 때, 특히 박근혜 정부 때 이상한 일이 발생하면 도대체 저 일이, 저런 공작이 누구의 머릿속에서 나올까고 생각하고 유추해보면 결론적으로는 김기춘 머리거든요. 그럼 MB 시절에 있었던 이 모든 악행의 근원 공작은 누구 머리일까요?
MB.
그럴 가능성도 상당히 있어요.
예.
아, 그럼 MB 머리 무지 좋은 거네요.
MB는 <clears throat> 사실은 현대 시절에 부터 해서 그런 잔머리는 끝내줬죠. 그 저기 원래 MB가 뜬 게 있잖아요. 제가 그 스토리도 좀 아는데 그때 드라마 있었잖아요. 저 누구지?
중동에 가서 뭐,
네네네. 그 유인촌 씨가 저
예.
예.
주연으로 나왔었나요? 누가 그 연기를
있습니다.
영웅시대인가? 뭐.
하여간 그걸로 떴어요. 그래서 근데 사실은 그때 중동을 해가지고 한 그 스토리의 주인공이 MB가 아니에요. 그 당시 현대에 있었던 사람들 중에 다른 사람들이 적절하게 스토리를 만들어가지고 자기를 영웅화한 거예요.
70년대도 어쨌든 박근혜 그 영애, 그다음 최순실이 옆에서 이제 무릎을 꿇고 뭔가 보고하고 있을 때 그 옆에 이제 MB가 앉아 있는 장면이 하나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이 MB에 대한 이 기억과 생각, 그때 역할에 대해서 이제 되게 이제 본인은 높은 위치에서 이제 MB를 발끝에 있는 사람이었던 거잖아요.
네.
70년대 후반만 하더라도.
그렇죠.
그 시기에 그러면은 권력이 어떻게 운영되고 있고, 그리고
그리고 그때 서로가 서로를 바라보는 인식, 관계가 형성됐겠죠.
인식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벌써 그게 40년 전 아닙니까? 시점으로 보면.
MB는 그때부터 했으니까.
예, 그때부터 했으면은 그때부터 소위 말하는 안기부, 중정과 그다음에 국가 권력과 그다음에 대통령과
예. MB가 원래 취직하기 전에 안 됐을 때 박정희 대통령 당시 면담을 해서 사회생활을 시작했을 겁니다.
현대건설인가 있고 그다음에 운동을 했기 때문에 이 사람이 다시 이제 안 됐고 그거를 봐주고 그리고 이제 현대건설에 입사한 거잖아요.
처음에 안 됐을 때 그거를 그렇게 한 거예요. 예. 예.
그래서 그러면은 그 과정을 놓고 보면 누군가를 떠오르게 되죠.
완전히 그냥
어쨌든 제가 볼 때는 MB는 매우 집단화된 세력에 의해서 조력을 받은 거다라고 저는 보여지는 거죠.
좀 다른 얘기인데 잠깐만 다른 얘기인데 아까 이렇게 못된 꾀를 주로 누가 냈느냐. MB 때는 실제로 MB가 꾀도 자기가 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그다음에 이제 박근혜 때는 김기춘 얘기하셨는데 <clears throat> 뭐 나중에 기회 있으면 얘기하겠지만 이번에 1987 중에 그 검사 있잖아요.
추한.
뭐 최한 검사는 상당히 조금 너무 과하게 미화된 것도 있고 원래 술도 안 드시는 분인데 본인도 야 나를 왜 이렇게 무슨 거의 무슨 호남처럼 만들어놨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제가 한 달 되기 전쯤에 장영달 의원하고 최한 검사 두 분을 제가 점심 대접을 한 적이 있어요.
과장됐다고. 예.
근데 어쨌거나 거기를 박근혜 때 총리를 한번 시키려고 그랬다는 거예요. 근데 그걸 김기춘이 막았어요. 왜 막았냐? 아주 간단한 거예요. 저놈은 보수지만 딱 평화 필요할 때 우리말을 안 들었던 전력이기 때문에 안 된다. 이렇게 친 거예요.
그게 그러면 87년도 얘기인가요?
그건 거죠. 그러니까 그때 그랬기 때문에 그걸 딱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여간 김기춘이 그런 그쪽 진영에 있어서의 그런 걸 다 꿰면서 정말 뒤에서 인사에 대해서 영향도 내고 못된 일을 하고 하는 거에 있어서
그러면은 MB랑 김기춘하고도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봐야죠. 시기적으로 보면. 네.
그렇다고 봐야죠.
네. 역시 김기춘이네. 기승전 김기춘.
어쨌건 그런 상황인데 드디어 걸려들었다 이렇게 저는 보는데 국정원 특활비요. 여기에 지금 MB 측근들 그 당시 청와대에 있었던 자기 비서들 그것도 아주 최측근들 수중에 들어간 게 이제 포착된 거란 말이에요.
5억 가량이라고 돼 있죠, 지금.
예, 근데 그게 이제 우리가 박근혜 특활비가 막 한참 이슈가 됐을 때 야야야 요거 이명박 때는 이 좋은 먹잇감을 놓쳤을 리가 있냐 이렇게 지금 우리가 이야기해왔던 건데 아니나 다를까 검찰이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 압수수색까지 했단 말이죠.
네.
김백준은 유명하죠. 그러니까 박근혜에게 이재만이 있었다면 이명박에게는 김백준이 있었던 거고요.
집사.
청와대 정무기획비서관 당시에는, 다음에 김진모 민정 2비서관, 다음에 김희중 제1부속실장. 요거는 어쩌면 그렇게 박근혜랑 판박입니까 이게?
그러니까 MB 거를 보고 박근혜가 한 거죠.
그런가요? 완전히 똑같이.
네, 그럼요.
그 특활비가 이명박의 측근들한테 들어간 것까지 나오는데 이명박한테 들어갔다는 이야기는 아직까지는 이제 압수수색이나 뭐 여러 가지 결과로 나와야겠지만 증언 하나라도 나와야겠죠. 근데 이명박이 그 청계재단에 있는 사무실이 있어요. 그 사무실에 모여가지고 대책회의까지 하면서 언론에 흘리는 거 보니까 나는 그런 시스템이 있는 것조차 몰랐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더라고요.
그런 시스템이 몰라의 앞부분이 더 강조해야 됩니다. 국정원 특활비 쓴다는 생각해 본 적 없어. 생각해 본 적 없어.
왜 난 이상하게 생각을 많이 했을 것 같죠?
그러니까 나는 생각하지 않고 시스템 몰라라고만 얘기했으면 아닌 건데 생각해 본 적이 없다라는 얘기는 그냥 생각하지 않았어. 그러나 썼어. 라고 해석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예, 내가 생각한 게 아니야.
아.
나의 아이디어가 아니야. 쟤네들의 아이디어였어. 근데 나중에 보니까 그 돈이 그 돈이래. 이렇게 바뀔 수 있어요. 진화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포인트 생각해 본 적 없어 얘기가 어떻게 저런 말을 쓸 수 있을까? 생각해 본 적이 없다. 그 표현에 저는 방점을 찍습니다.
그러니까 김백준 하면은요, 이명박과 40년 이상을 같이 동고동락한 사람이고, 김백준은 유명하잖아요. 뭐 이명박의 BBK 이야기할 때도 김백준은 등장할 정도니까.
사실은 아직 안 나온 이름이 하나가 있어요.
누굽니까?
천신일. 그 유명한 천신일이 아직 안 나왔어요.
아, 그러네. 세종나모. 세중나모. 참 특이한 이름인데.
꽤 일찍 빠졌죠.
예.
아니 근데 그게 왜냐면은 이상득 형님 이제 혐의가 나올 때 이제 나온 거고 지금 이제 전 의원인 이재오 전 의원이 외국 나가 있을 때 이 세중나모의 대표인 천신일과의 <coughs> 연관성이 계속 거론됐었죠.
이렇게 전면 공개된 데서는 빠졌지. 예.
그러니까 집권 초기에 벌어졌던 일에 빼놓을 수 없는 사람이 천신일인데 저는 곧 조만간 등장하지 않을까 꼭 기대해 봅니다.
그게 압수수색을 하자마자 이명박이 이제 뭐 몇 명을 오라고 했겠죠. 근데 거기서 딱 나오는 말이 정치보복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정치보복 끝까지 하겠다는 건데 한번 해보자는 거냐 뭐 이런 식인데.
그러니까 쓸 수 있는 말이 그 말밖에 없잖아요.
그렇게밖에 뭐 할 말이 없잖아요.
그리고 사실은 이명박 지지자들 또는 자유한국당의 지지자들이 정치보복이냐 아니면은 적폐청산이냐라고 하면 개중 그래도 좀 여론조사 수치가 조금 25%에서 30% 나오는 프레임이 정치보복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을 써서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는 거죠.
거기에 얹혀가고 싶은 거죠.
네. 근데 뭐 이명박이 제 아무리 정치보복이라고 하고 박근혜 전 대통령이 정치보복이라고 얘기하면서 감옥 안에서 그 이제 투쟁을 하지만 결과론적으로 이렇게 그 전두환 추징법에 의해 재산을 몰수한다라고 하면 너도 나도 다 손에서 모래 빠져나가듯이 이렇게 이제 측근들이 돈을 받았다라고 진술하는 거로 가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빼도 박도 못하는 거죠, 뭐.
이게 이제 이렇게 되잖아요. 이 범죄의 얼개가 그냥 김백준만 예를 들면 이명박의 거의 혀처럼 군 사람, 어떤 그런 사람인데 이명박 자체가 이 사람이 만약에 받은 게 확실하다면 김백준은 자기가 빠져나가기 위해서는 박근혜를 문고리 3인방이 그런 식으로 빠져나가고 있잖아요. 대통령이 시킨 거다. 근데 김백준 입장에서 그거 내가 받은 거다. 받은 확실한 물증만 있다면요. 내가 받은 거다. 근데 대통령은 몰랐다고 할 가능성이 있을까요? 세 사람 중에 한 명이라도?
아니, 그러니까 70년대부터 굉장히 이제 꼼꼼한 분이고 다각도의 선거법 위반으로 의원직을 박탈당하고 또는 재산 신고를 제대로 안 해서 비례대표 때 또 국회의원직을 반납했던 사람 아닙니까? 두 번에 걸쳐서 이제 의원직을 상실한 사람이고 그 와중에 미국 가서 절치부심하면서 이제 정계에 복귀를 해서 서울시장 나와서 김민석
BBK를 만들죠. 그 전에.
아, 거기에 왜 들어가요?
<laughs> 원장의 어려운 싸움을 통해서 시장까지 되고 대통령까지 되신 분인데
하신 후 이총리께서 살렸던 원세훈을 기용하셔서 <laughs> 아이 참나, 그거 빼주세요.
등에 업고 기용해서. 근데 어쨌든 그런 그 한 30년 동안 자신의 그런 거를 쭉 성공을 위해서 성공신화 아닙니까? 그 사람의 그런 거로 해보면 이 문제, 그러니까 국정원으로부터 특활비를 쓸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대통령 직속기관이고, 그리고 그 대통령의 지시 없이 그 돈을 쓸 수 없죠. 라고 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문제는 증언이라도 대통령이 시켰어요가 될지 모르겠는데 이 부분은 저는 이렇게 보는 게 있거든요.
합리적 의심입니다.
박근혜의 문고리 3인방은 사실 박근혜가 사실상 영어의 몸이
됐기 때문에 자신 있게 편하게 이제 진술할 수 있는 거고, 근데 지금은 박근혜처럼 이명박 전 대통령이 자유인이잖아요.
예, 예. 그렇지.
자유스럽게 다니기 때문에 어떤 정치적 보복, 그야말로 그때 쓸 수 있는 말이 정치 보복인데, MB가 어떻게 그동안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보복했는지를 다 알고 있는 사람들 아닙니까?
예. 그렇지.
총무비서관이나 제1부속실장이나 민정비서관이. 그렇기 때문에 좀 두려움의 대상이죠.
예.
예. 그러나 곧 개봉박두다. 왜냐하면 본인들한테 만약에 지시하지 않고 그냥 특활비를 상납했다고 한다면 그 꼬리를 자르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대책회의에서 물론 꼬리를 자르기 위한 시도도 있었을 수 있다라고 보는 거지만 그것이 범죄가 적시가 되고 여기도 이제 추징이라는 게 붙을 거 아닙니까? 5억이면 한 3배 정도가량 된다라고 치면 15억 나누면 5억씩인데 그렇게 할까요? 돈 앞에서?
그러니까 저번에 다스 문제로 이명박이 가장 확실한 범죄 증거는 다스에 있으니까 다스로 이명박을 구속시키자라고 했던 말, 그 다음에 뭐가 있었냐면은 그래야 실제로 밖에 있던 이명박의 비리를 아는 사람들이 불게 돼 있다.
예.
이명박이 밖에 두면 이런 거에 대한 증언 같은 거 하기는 정말 힘들다. 이런 거거든요, 지금.
근데 사실 김백준이건 누구건 간에 이건 뇌물죄인데다가 엄청나게 중형이잖아요. 금액도 높고. 그러니까 이걸로 자기 스스로가 이걸 결국 불어내지 않으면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살 가능성이 높아서 결국에 이명박이만 잡아놓으면 다 불게 돼 있다. 이런 얼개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특활비가 박근혜를 무릎 꿇게 했던 게 특활비지 않습니까? MB도 지금 되게 초조할 것 같습니다.
국정원에 있는 사람들이 이명박 측근들한테 잘 보이려고 보냈을 수 있는 경우는 있어요. 있을 수는 있는데 그게 이명박의 측근들이기 때문에 또는 이명박이기 때문에 도저히 그 말을 믿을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리고 잘 보이기 위한 떡값 개념이라면은 특활비가 아니라 예를 국정원장의 개인 사업비 있지 않습니까? 개인적으로 쓸 수 있는 비용, 그다음에 이제 뭐 기조실장이 쓸 수 있는 비용, 그걸로도 몇 사람에 대해서 용돈 줄 수는 있겠죠. 그러나 이렇게 큰 규모로 특활비라는 이름이 나왔다라는 것은 명시적으로 특정할 수 있기 때문에 쓰는 거고 검찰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입증할 수 있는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나온 거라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구속을 하면 또 해야 주변에서 불기 시작할 거다 이건데 이게 이런 건요. 한번 무너지기 시작하잖아요. 그럼 사실은 예상 못한 곳에서 무너져요.
누가 제일 세게 얘기할까요? 여기 3명 내기 한번 해보죠.
그렇기 때문에 하여간 이것은 이미 뭐 무너지는 시점에 들어갔다 이렇게 봐야죠.
저는 그 제1 부속실장이요? 거기 같은데.
그래요?
네.
가장 내밀한 곳이죠. 사실 알고 보면은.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그런 것도 있고 다스 쪽의 전직 관계자들은 다 불고 있거든요.
그건 뭐 이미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위장 사무실까지도 있고 그다음에 컨테이너 박스도 가장 구석에 그것도 다스와 상관없는 외부 회사의 컨테이너 박스에 자료가 있다는 것까지 알고 들어간 거기 때문에 도면을 딱 놓고 작전하듯이 그러니까 진술을 얻어 확보해서 압수수색했다. 그리고 내가 안 치운 거다라고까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 아닌가. 정말 영화의 한 장면. 저 영화나 드라마를 많이 봤는데 진짜 파노라마입니다. 이런 건.
그러니까.
다음 개봉박도 어떻게 될 거가 예상이 되는 사건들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명박은 살아온 세월도 좀 많긴 하지만 정말 벌려놓은 일이라는 게 어떤 상상이나 이런 거를 초월하는 것 같고요. 그 범죄성이 이 사람 자체는 정말 한국 사회에 그가 대통령이 된 게 얼마나 재앙이었는지를 그냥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닿을 듯 닿을 듯 지금 손에 잠깐 닿았다가 안 닿았다가 하는 딱 그 느낌이에요. 이명박은 지금. 내가 조금만 키를 키우면 이 포도를 이렇게 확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저 손가락 끄트머리는 닿았는데 뜯어내릴 정도만큼까지 아직 못 올라간 느낌.
그러니까 이제 어저께 뉴스를 보면 MB 측이 소위 말하는 이 정치보복이라는 프레임이다라고 얘기 못할 정도의 확실한 물증을 확보하기 전까지 이 소환에 대한 카드를 신중하게 할 거다라고 이제 전망을 했는데 그런 거죠, 뭐. 근데 제가 볼 때는 코앞에 와 있다. 이 지점이 보인다. 라인이 보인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자, 원장님 마지막으로 한 말씀. 이명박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자기 갈 곳으로 가야죠.
얼마나 걸리겠냐고요.
그렇게 오래 안 걸릴 것 같은데요.
나중에 이제 분명히 저는 예언할 수 있어요. 시기는 예언 못 하겠는데 검찰을 잘 모르니까 이명박 휠체어 타고 나타날 겁니다. 고령 드립하면서.
근데 그러기에는 그동안 최근에 운동을 너무 해가지고 온 국민이 운동 열심히 한 걸 알기 때문에 부러지지 않는 한.
너무 건강해. 그러니까 전두환 추징법이 박근혜 자승자박이면 이명박은 건강이 자승자박이 될 가능성이 높다.
아니, 감기 있어요. 요즘에 좋은 거. 그냥 독감도 A형, B형이 있기 때문에 콜로 천식도 있잖아요.
천식 <laughs> 콜록콜록. 참, 아 이거 참.
군대 안 갔던 병명이 있잖아요.
요새 감옥도 운동하기 좋아요.
아, 예.
아니, 병명이 많아요, 그분이.
그러니까요.
예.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